이것만 보시면 되거든요. 사각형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 원형 버튼이 하나 있어요. 여기 이쪽에, 예, 그쪽에. 그래서 이거는 up down, 상승 하강 조절 모드고, 이거를 누르는 동안만 작동이 됩니다. 한번 보세요. 한 번 누르면 불이 켜지죠. 네. 켜지고 이걸 누르는 동안 작동이 됩니다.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은 깜빡이죠. 깜빡일 때 누르면은 작동이 되고, 삼 초간 누르고 있으면은 꺼집니다. 정리하면은 올라가, 한 번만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
뒤로 가고
작동하는 동안 올라가고, 그 다음 내려갈 때는 한 번만 더 누르면은 깜빡이면서 앞으로 가고, 이게 다예요. 근데 만약에 이걸 누르면은 중간에 어느 자리라도 그냥 멈춰버려요. 작동이. 작동을 하다가 어느 순간 어? 작동, 켜지질 않는데요? 그러면 전화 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 가장 많은 이유는 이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한번 당겨 보시고 한번 누르면은 다시 상승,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깜빡이면서 하강. 예, 좋습니다. 평지를 움직일 때는 여기 아래 바닥에 지금 벨트가 다 있잖아요. 그래서 밀리질 않아요. 이게 이 손잡이를 위에서 아래로 살짝만 누르시면은 벨트가 뜨겠죠. 예, 뜨는 거 보이시죠? 살짝만, 예, 그렇죠.
바퀴가 닿는
살짝만 뜨면은 바퀴로 옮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살짝, 이게 지금 빈 상태라서 오히려 더 무겁게 느껴지고, 여기에 환자분이 타시면은 무게중심이 분산되면서 오히려 더 쉽습니다. 너무 꽉 누르면 안 돼요. 너무 꽉 누르면 이 아래쪽 벨트가 또 땅에 닿아서 움직이질 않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벨트를 저렇게 많이 하지 마시고 살짝만 누르셔서 앞으로 밀거나 뒤로 당기거나, 또는 이 자리에서 좁은 공간에서 오른쪽으로 가거나 왼쪽으로 가고 싶을 때는 주차, 주차할 때도 이렇게 하는데 팔자 그리듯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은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. 근데 이 기능을 지금 여기는 살짝 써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평지에서 이쪽으로 옮길 때는 손잡이를 누르고 살짝만 눌러서 벨트를 띄우고 앞으로 갔다가 여기에 맞추는데, 이 맞출 때 삐딱하게 맞추면 안 되겠죠. 예, 이 계단에 정확하게 수직이 되도록 맞춰야 됩니다. 그건 이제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내려갈 때 보죠.
예.
쭉 내려가다가
예.
계단 끝에 이 빨간 선이 닿으면은 이때 멈춰야 돼요.
아, 그걸 놓아라 이 말이죠.
이해하시겠죠? 이 다음부터는 지금 이 앞에는 허당이죠. 그렇죠? 낭떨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계단으로 부드럽게 눕혀줘야 돼요. 자, 이렇게 눕혀줘야 됩니다. 이해하시겠죠?
예, 예.
그리고 내려가야 돼요. 여기부터 계단이니까. 이해하시겠죠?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예요. 올라갈 때도 쭉 올라오다가 여기에 닿으면은 멈추셔.
이게 핵심이네. 이거 맞히는 올라갈 때도.
멈춘 다음에 이 다음부터 평지잖아요. 그렇죠?
예, 예.
평지니까 뒤로 젖혀서 평지 모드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안전하게 전동으로 충분히 온 다음부터 작동을 하는 겁니다. 만약에 여기를 지키지 않을 경우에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보여드릴게요. 앞으로 갑니다. 이제 안 멈춥니다. 그렇죠. 어느 순간 확 앞으로 쏠리겠죠. 이해하시겠죠?
예.
올라갈 때도 여기서 멈추지 않으면은 어느 순간 무게중심이 뒤로 쏠리면서 팡 떨어지겠죠. 핵심은 그거예요. 계단 탑에서 이 스탑 라인에 맞췄을 때 멈추는 거. 올라갈 때도 내려갈 때도. 그게 핵심이에요. 브레이크를 먼저 잠그시고, 양쪽 브레이크 잠그고 이 정, 가급적 정중앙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. 들어가시면은 휠체어의 휠이 이 바에 닿게 돼요. 여기도 닿고 여기도 닿고, 그 다음에 여기 간격하고 여기 간격이 비슷한지 완전히 똑같을 필요는 없어요. 그거 하시는 거 아시잖아요. 그리고 푼 다음에 이거를 세워서 이 기둥, 기둥을 이 사이에 이래서 넣으시면 되고, 여기도 넣으세요. 넣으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막 잠그셔서, 음, 잠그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안전벨트, 예, 장착하시고, 그리고 뒤로 젖히시면 됩니다. 한번 해보세요. <clears throat> 이걸 푸는 방법은 이거를 발끝으로 밀어요. 밀고 발등으로 당겨요. 당기고 이거를 세우면 됩니다. 이렇게. 이러면 풀리는데, 젖힐 때는, 젖힐 때는 그냥 딸깍하면서 잠겨요. 발로 하면은 발끝으로 밀고, 밀은 상태에서 발등으로 당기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세우시면 됩니다. 예, 오케이. 이거는 이 상태에서 이제 풀으셨죠?
예.
푸신 상태에서는 먼저 환자분 안전벨트를 풀어주시고요. 예, 이렇게 풀어주시고, 그리고 여기 오른쪽 왼쪽 노브를 둘 다 그냥 왼쪽으로 돌리면 여기 벌어지는 거 보, 보세요. 네. 완전히 그냥 다 풀어버리세요. 네. 다 꽉 다 풀어버리면 더 편하거든요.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벌리시면, 그 다음에 그냥 놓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하나 이제 주의하실 점은 <clears throat> 지금 여기에 먼지가 끼는 경우가 있어요. 이, 이게 다 지금 손잡이하고 연결되는 단자거든요. 신호를 주는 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손잡이를 젖히면서 이 단자하고 이 단자가 맞물려서 작동이 돼요. 그런데 여기에 우리가 발로 이렇게 뭐 젖히고 하다 보면 <laughs> 이쪽에 살짝 먼지가 낄 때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이 단자 중에 몇 개가 접촉이 잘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을 때 작동이, 눌러도 작동이 안 되면은 비상 버튼이 눌렸는지 확인하라고 그랬잖아요. 비상 버튼을 빼도 작동이 안 된다 그럴 때는 이 부분을 마른 걸레로 한번 닦아주세요. 먼지, 먼지가 묻었을 수 있으니까 마른 걸레로 한번 닦아주시고, 그 다음에 다시 이거를 젖히면은 잠긴다, 잠긴다고 했잖아요. 그런데 지금은 빈 상태니까 무거워 잘 잠기는데 여기 앞에 환자분이 타시면은 이게 완전히 안 잠겼을 때가 있어요. 이게 예, 짤깍 소리가 안 나거나 지금 이 자세, 이 자세에서 지금 이 쇠 부분이 이 파란 바 아래, 아래 들어와 있죠.
똑소리 안 나면.
이게 완전히 잠긴 거예요. 그런데 때로는 이게 잠기다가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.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은 손잡이가 평지에서는 작동이 되다가 계단을 딱 오르는 순간 손잡이가 살짝 들리는 거예요. 들리면서 여기 단자 맞물린 부분들이 살짝 공간이 생겨버리는 거죠. 그러면서 멈춰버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잠글 때는 잠, 예, 이걸 젖힐 때는 딸깍 잠그고 이 쇠 부분이 파란색 바 아래에 있는지 확인하시고, 만약에 없으면은 발로 한번 툭 쳐주세요. 그냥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렇게 돼 있으면 발로 한번 툭 쳐주시면 아래로 내려가거든요. 그 다음에는 완전하게 작, 완전히 작동이 됩니다. 예, 그냥 여기서 이렇게 풀었다가 장착이 된 다음에 그냥 발로 툭 치면은 완전히 잠기고 이 쇠 부분이 파란색 바 아래에 있는지 확인하시고, 지금 계단을 이게 이렇게 돼 있다가 계단을 올라갈 때 이제 점점 올라갈 거잖아요.
예.
그러다가 너무 계단이 가파르면은 하고 멈춰버려요.
이렇게 돼.
여기는 지금 문제가 없어요. 이 계단은 문제가 없어요. 그런데 너무 가파르면은 지금 아까 초록색 불도 빨간색 불 들어오면서 이거는 안 된다. 이거, 이 계단은 사용하면 안 된다. 그래서 작동이 안 돼요.
여기는 내려갈, 내려가는 건 가능해요. 천천히 내려갈 수는 있습니다. 예, 그런 기능이 있고, 지금 충전하실 때는 여기 보시면은 컴퓨터 본체에 꽂는 케이블하고 똑같거든요. 저기 위에 갖다 놨는데 여기다 꽂으시면은 충전이 되고요. 완전 충전했을 때 천 계단을 올라갈 수 있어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수십 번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충전을 할 때는 이 왼쪽에 이 부분에 불이 켜져요. 주황색 불이 켜져 있으면 충전 중이고, 녹색 불이 켜져 있으면은 이제 충전 완전 충전된 거고요. 충전은 최대 여섯 시간이 걸리고요. 그리고 만약에 계속 사용을 안 하신다 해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충전을 해주세요. 이 손잡이를 분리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. 지금 수직된 상태에서는 이걸 들어도 빠지지가 않죠. 예, 빠지지가 않아요. 그런데 이거를 앞으로 살짝 숙여서 빼면 빠집니다. 예. <laughs> 장착할 때는 수직으로 이렇게 꽂으시고, 그 다음에 앞으로 살짝 숙이면은 딸깍하고 들어가죠. 그 다음부터는 이게 안 빠집니다. 이렇게. 이해가 되셨죠? 예. 그래서 뺄 때는 이렇게 뺀다. 자, 그리고 손잡이를 분리한 다음에도 이것이 작동이 됩니다. 아까 우리가 사각형 버튼, 원형 버튼이 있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각형 버튼이 있고 원형 버튼이 있어요. 똑같이 한번 누르면은 불은 안 켜지지만 뒤로 가고요. 그 다음에 또 한 번 누르면은 앞으로 갑니다. 이거는 그 예를 들어서 이 제품을 차량에 실을 거나 할, 싣거나 할 때 제품을 올린 다음에 안으로 쑥 집어넣을 때, 그럴 때 이거를 이용해서 앞으로 쭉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. 지금 이, 이거는 속도 조절이에요. 자, 이게 일 단이 저속이고요. 이 단은 중속, 그 다음에 삼 단은 고속. 예, 이건 속도 조절이고요. 네. 그리고 이거는 열쇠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크게 필요 없고, 학교나 관공서 같은 데는, 학교 같은 데 아픔하면은 학생들이 막 만지고 그러잖아요. 그럴 때 이거를 빼놓으면은 작동이 안 됩니다. 그냥 안 되고 이 관계자만 갖고 있도록 그렇게 하는데, 이런 가정에서는 그냥 꽂아두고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.